월남에서 돌아온 새카만 박민식 이제서 돌아왔네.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어머니 한숨만 가득하네. 우리 박민식 보훈부 장관님 며칠 있으면 이제 장관님 등 오늘 6월 5일이면은 이제 보훈부 장관, 우리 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장관이 되시고 보훈처가 부가 되고 아주 좋은 일이 가득해야 되는데, 우리 참 박민식 처장으로 오셨을 때 우리 엄마들, 우리 전우들 얼마나 기뻐하고 얼마나 반가워하고 얼마나 좋아했겠습니까? 근데 지금 1년이 다 된 지금 와서도 뭐가 달라진 게 없어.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무언가 노력하는 흔적도 안 보이고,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무언가 뭐 좀 개선하겠다는 것도 안 보이고, 뭐 검사 출신의 외무고시 출신의 뭐 우리 유가족에 굉장히 기대가 컸는데 비해서 우리 엄마들, 미망인들 정말 그 한숨 소리가 땅이 꺼질 지경인데요. 좀 답답하죠? 답답합니다, 솔직히. 그런데 제가 이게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이 사고보훈단체를 감사를 왜 안 하는지, 사고보훈단체를 감사를 왜 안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아주 좀 그 실망스러운데요. 그래서 제가 이래저래 알아보니까 우리 그 여하종 회장이 뭐 경찰위원, 국회 그 경찰위원들하고 들 중에 아주 그 오야봉하고 아주 가깝게 지내면서 그 하게 된 것이, 또 거기다가 그쪽에 한 카르텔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우리 보훈처의 모 협력관이, 월참 담당 협력관이 내가 쭉 한 10개월간 가서 이렇게 보면서 보니까 상당히 밀착되어 있는 느낌을 받았어요. 분위기도 좋고 뭐 그 많은 그 민원이 들어가고 그 많은 그 사고 보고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일체의 그 감사를 하지, 보훈처 감사를 하지 않는다. 이거 완전히 사고보훈단체인데 사고보훈단체 지정을 하지 않는다. 그 왜 그런가 봤더니 그 보훈처 협력관이 보통 사람이 아니야. 설훈 의원하고 같은 카르텔 같아요. 그리고 그 이화정 회장하고도 아주 가깝고, 그 3자가 상당한 그 검은 카르텔을 가지지 않냐는 의심이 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 그런데 더군다나 우리 월참 담당 그 협력관이 또 서울청장을 겸직하고 있다고 그래요. 나 그도 깜짝 놀랐는데, 서울보훈청장을 겸직을 하고 있대요. 이제 서울보훈청장 겸, 이번에 보훈부가 되면 이제 그 사람 청장 되는 거예요, 이제. 응? 근데 그런 사람이 월참 이화정 회장하고 경찰위원 뭐 잘 아는 의원 있잖아요. 우리 그 월참에서 모금도 해주려고 그러고 했던 그 의원하고 그 같은 그 카르텔이에요. 그 변호사도 손들어 버렸어. 변호사도 그 월참의 담당 변호사를 제가 좀 아는데, 그 변호사가 굉장히 능력 있고 대단한 사람인데 그 사람마저 손들고 떠나버렸어요. 근데 그 사람 없어도 지금 이렇게 자신 있게 나가는 이유는 그 검은 카르텔, 그 카르텔을 깨지 못하는 우리 박민식 보훈부장. 근데 부장이 되고 나서도 거기에 같이 어울려서 같은 레벨로 논다면 우리 보훈부장님에게 공격을 하지 않을 수 없다. 같은 검은 카르텔로 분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박민식 보훈처장님, 응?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엄마들 한숨만 가득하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 미망인들을 위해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한 개 한 개라도 있으면 말씀해 보세요. 말로 립 서비스. 엊그제 뭐 보훈 가족들, 보훈 유가족들에 대해서 챙기겠다 하고 말 한마디 한 그거 이외에는 아무런 액션이 없다. 정말 실망이다. 실망이 크다. 기대가 너무 커서 그런지 몰라도 실망도 더 깊다. 어? 산이 높으면 골이 깊죠. 희망이 크면 실망도 깊다. 정말 실망이 큰데요. 그래서 지금 이 역대로 말이죠. 이렇게 비리가 많고 이렇게 사고 뭉치고 이렇게 꼴통을 어떻게 해서 그렇게 수수방관하고 방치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가요. 그 경찰에서도 손 못 대는 거는 우리 국회 경찰위원들의 그 입김이 들어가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얘기야.
보훈부 감사 안 하는 거는 서울보훈청장 입김이 없이는 안 돼, 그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 응? 이게 말이죠. 그러니까 갑대기가 부을 대로 부어가지고 아주 겁이 없어요. 그냥 뭐 과감하게 모금하고 과감하게 수금해가 과감하게 때리 정리해버리고 말이야. 과감하게 없애버려요. 뭐 박 써버리고 말이지. 그 근거도 안 남기고 막 없애버려. 그냥 증거인멸을 다 하고 막 이런데도 누구 하나 여기에 대해서 눈도 깜짝 안 해요. 더군다나 그 지금 내부에서 지금 고발자가 나왔어요. 내부 고발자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꼼짝도 못 할 건데 내부 고발자까지도 지금 나와가지고 내부에서 그 무슨 사업 해준다 뭐 한다 해가지고 그동안에 피 빨아먹어 등골 빨대 빨듯이 쪽쪽쪽쪽쪽쪽 빨아먹은 게 거의 10억 가까이 빨아먹었더라고. 그 자료는 근거 다 있어요, 나한테. 근데 그 고소고발 들어갔는데, 이제 어떻게 하는 건 또 경찰위원회에서 또 이제 막을 건지, 서울보훈청에서 또 막을 건지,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되겠어요. 우리 보훈부 장관님 대신 우리 박민식 검사님께서 그 유능한 검사님이 어떻게 손도 하나 못 써. 응? 그렇게 무서워요? 야당의 그 경찰 고위급 위원이 그렇게 무섭습니까? 그렇게 그 사람 때문에 모든 게 내가 보니까, 에? 서울청장까지 말이지 가세가 있으니까 지금 이게 기고만장, 어? 기고만장 만장 만장 아니라, 어? 억장, 어? 조장까지 하고 있는데 이 겁대가리가 하나도 없어. 어느 누구도 얘에 대해서 말을 안 해. 에? 보훈부 장관, 박민식 보훈부 장관 정말 내 존경하고 처음에 얼마나 기대가 컸는지 정말 내 노래까지 불렀어요. 월남에서 돌아온 새카만 박민식 이제서 돌아왔네. 내가 창가까지 불렀어. 정말 후회스럽습니다. 이게 떠날 때가 얼마 이제 장관 되시고 나면 한 6, 7개월이면 또 이제 국회의원 나가신다고 할 텐데 그 안에 해결 안 하시고 나가신다 그러면은 국회의원 절대 못하게 내가 방해할 거예요. 부산에 국회의원 누구하고 붙는지, 부산에 국회의원, 예? 우리 저 민주당에 누구 대충 아는데 지금 내가 다 자료가 있는데 이걸 내가 지금 읽을 수가 없네. 이제 방송하다 보니까. 응? 부산 강서의 전재수, 어? 이것들을 데리고 말이야 국회로 가야 되는데 박민식 보훈부 장관님, 가시기 전에 해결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당장 가시기 전에 이번 달 6월달 안에 저기 뭐야 그 독립유공자 무슨 뭐 그 사기꾼보다도 더 악랄한 이 월참 회장, 정말 더 저질인 이 월참 회장, 왜 이걸 지금 수수방관하고 계십니까? 끝까지 모른 척 하실 거예요? 내가 우리 박민식 보훈부 장관 될 때까지는 될 수 있는 대로 내가 말 안 하지만 보훈부 장관이 이제 다 된 거나 마찬가지 승인 받았기 때문에 내가 이미리 지금 6월에 보훈의 달에 들어와가지고 기분 좋게 한 말씀 제가 올리니까 그냥 귀로 한쪽 귀로 흘리고 듣고 한쪽 귀로 흘리지 마시고 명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월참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번 볼까요? 지금 어디 갔어? 이게 또 딴 걸 틀어놨네. 잠깐, 내가 딴 데 틀어놨구만. 내가 커뮤니티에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가 커뮤니티 들어가 보면은 지금 이 배지 교체권 이것만 해도 말이지 지금 이게 수억이고, 이거 한번 보세요. 보세요. 배지 하나만 해도 이래. 배지 하나를 교체하면은 말이죠. 배지, 모자, 동절기, 하절기, 조끼 다 바꿔야 되고, 이게 62,500원 개인한테 31억 2,500만 원이 나온다고 그래요. 지부지에서 건조기, 가방 뭐 이런 거 하면은 이게 7억 6,500이 나오고, 이게, 예? 계산해 보니 17억 4,400만, 1억 7,400만 하고 1,222만 원하고, 이 1,200이 아니잖아. 이 계산 잘못했네. 7억 76만 원, 맞구나. 708, 700, 그래 맞네. 예? 간호수당, 요거는 뭐 그렇고, 제가 파월 유족회 이거 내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월 유족회 내가 이것도, 이거는 우리, 이건 빙산의 일각이에요. 이거는 매 연초에 신년 하례식에 참석자 명단만 신년 하례식에서 우리 지금 그 우리 사무실에 와서 그 행사에 참석한 사람, 그 사무실에서 초대해가지고 신년 하례식 참석한 사람들이고, 이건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파월 장병 유족회 하니까 뭐 유족이나 유가족이나 또 같은 뜻이더라고요. 내가 이게 보니까 이거 파월 장병 유가족회, 유족회하고 유가족회, 유가족회는 유족하고 가족하고 합친 것이 말이 돼야 되는데, 내가 사전을 찾아보니까 이게 검색을 해보니까 죽은 사람의 남은 가족, 전몰 군경 유가족 이렇게 나오길래, 그럼 유가족이란 말도 빼고 아주 가족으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아주 파월장병 가족협의회 협회 이렇게 이름을 일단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중에 들어갈 건데요. 아, 참 여러 가지로 실망이 큽니다. 그래서 이번에 동작지에 내일 아침에, 이거 오늘 아침에 <laughs> 이게 내 방송을 내가 좀 미리 하는 거예요. 이게 동작지에서 이제 이게 내일 아침에 이걸 방송하고 있는 이 방송은 내일 저녁에 할 거예요. 내가 내일 할 일이 많아가지고 미리 방송을 하루 땡겨서 지금 하고 있는데, 월참 동작지의 기쁜 소식, 월참 동작지의 회원님 7월부터 여우수당 7만원이 매달 지급될 것으로 구의회 복지건설위원 전원 찬성으로 확정되었고, 동시에 동작 월참 미망인 유족 전원에게 4월 16일 발의한 가결대로 4월분 소급해서 5월 31일 10만원씩 오전 9시 입금되었습니다. 이게 뭐 고방진 월참 동지에서는 계속 미망인 명예수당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동작지회장 고방진, 이렇게 고방진 우리 동작지회장님께서 유족회 미망인들까지 다 챙기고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하시고 계시는데요. 저희들이 하는 건 저기 유족회도 미망인도 아니고 가족회, 가족회로 일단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참 제가 그 새로운 로고를 좀 태극기 문양, 일장기 같다 그래가지고 뭐 태극기 문양을 한번 깔아봤어요. 그리고 파월장병 가족협회로 이렇게 해서 파월장병 가족협회로 이름을 한번 바꿔서 이번에 보훈처 승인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참 우리 보훈부 장관 박민식 보훈부 장관한테 정말 그 실망이 큰데요. 이 실망을 좀 풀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하는 그런 뜻에서 다시 한번 우리 박민식 보훈부 장관님의 장관 승진을 축하드리고, 축하드릴 건 축하드려야죠. 반드시 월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충성.